네, 오늘은 그래니 익스트림 난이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익스트림 난이도 제가 못 깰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자, 그럼 제안을 한번 하죠. 그래니 익스트림 난이도에서 제가 여기서 만약에 5번을 죽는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어떤 벌칙을 할지 어떤 게임을 할지 추천해주세요. 아, 참고로 게임 말고 벌칙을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게 맞나? 어쨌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날은 제가 익스트림 난이도 수많은 연습해본 결과 이 항아리는, 저기 앞에 항아리는 중요합니다. 그냥 끝까지 쓸 애는 아니지만 초반에는 굉장히 좋은 애죠. 자, 이게 좋은 이유는, 자, 그래서 좀 이러면 드라이버도 떨어지죠? 자, 여기서 항아리 역할은 뭐냐? 다 쓴 겁니다.
Oh my god.
우와, 깜짝이야. <laughs> 괜찮아요. 우리는 이미 드라이버를 얻었어요. 그럼 뭐다? 우리는 무적은 아니지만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드라이버 안에 뭐가 있을지 몰라요. 거기서 운명이 결정해지거든요. 자, 일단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죠? 아씨, 일단은, 아, 왜 죽었지? 잠깐만, 진짜 이해가 안 되거든요? 아, 아니 잠깐만, 진짜 지금 3번 죽으면 안 된다고. 아, 지금 3번 죽으면 안 된다고요. 아, 진짜 잠깐만, 지금 잠깐만요. 안 되겠어요. 그냥 지금 제가 한 번도 안 죽으신다면 제가 믿을 수 있겠어요? 소리 좀 들릴게요. 왜 안 돼? 안 해. 저기요? 아니, 저기요.
<laughs> 아씨, 안 해? 자, 아까는 장난이었고요. 자, 이제 진짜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이 항아리는 드라이버를 쓰면 안 돼요. 그냥 이 항아리를 제대로 써줘야 합니다. 바로 자, 여기로, 자, 봐봐요. 여기서 이 문 뒤로 쏴줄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하면 문 뒤로 갈 거예요. 할머니가 문 열면서. 제발 문 열면서 저 뒤로 가죠. 에라 모르겠다. 문 닫고, 자, 소리 한번 나면 할머니가 올 거예요. 하지만 그때 빠르게 열어서 잠깐만요. 이 여기 안 들어가죠. 와, 큰일 날 뻔했죠? 하지만 자, 이때부터 제가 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떨구고 보여주고, 하나 떨구고 소리 내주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는데 소리 별로 안 나면서 그냥 여기로 나가주고, 자, 그리고 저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어려워 보이시겠죠? 아니, 쉬워 보이시겠죠? 하지만 어렵습니다. 여기서 조심. 삐그덕거려요. 아, 자, 어쩔 수 없죠? 여기서 한번 떨궈주고, 그럼 여기가 막혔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막혔잖아요. 여기서 할머니가 없는지 확인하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제가 미로를, 할머니가 여기 안에 들어갔잖아요. 그럼 제가 스파크 플러그 배터리, 그럼 배터리를 얻었잖아요. 배터리를 얻었죠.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테디베어는 주면 안 돼요. 할머니가 어그로 걸리잖아요. 아씨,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건 저쪽으로 떨궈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아씨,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야, 이러면 아, 씨, 괜찮아요. 저기로 배터리 떨구고 떨고 다 위로 나가서 그 다음에 다시 문 닫고 여기 문 뒤에 있는 항아리를 다시 죽고.
제가 방금 뭘 본 거죠? 다시 문을 열고 문 닫고 제발
Do you want to play hide and seek?
떨고. 아! 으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너무 쫄보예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쫄보였죠? 잠깐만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제가 아까 쫄보였나요? 아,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저기요. 한 번 믿어주세요. 한 번만 믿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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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드 난이도 할게요. 아, 그럼 이것도 추가할게요. 이것도 추가하고요. 하드 모드 하겠습니다. 네, 하드 모드고요. 바로 가볼게요. 아, 그 대신 하드 모드 지금 5번 죽으면 그냥 더 이상 기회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드 모드 말고 익스트림 난이도는 절대 못 깨요. 그 거미 할머니도 있어서 하드 모드로 간당간당한데. 자, 찾기다. 그러면 일단 빛이 나는 쪽으로 하면서 떨구고 가비 주워서. 아, 잠깐만, 진짜 실수했는데? 실수해요, 실수. 하지만 여기서 보면 끌끌깔깔 꼴깔 끌끌깔깔 꼴깔 끌끌깔깔 꼴깔 끌끌깔깔 꼴깔. 아이씨, 아! 진짜 너무 무서워요. 아! 던지고, 잠만요. 저 진짜 있거든요. 일단 웨폰키 고 일단 여기에는 샷건 부품 없네. 그럼 다시 가서 하고 던지고 들어가서 여기서 뭐? 이거 나이스.
Nice. Nice! 이게 나가. 이게 나가? 어? 뭔 소리야? 하고 먹어. 그 다음에 숨어. 오케이. 에이, 쳐다보지 마. 자, 그리고 손잡이 들고 들어서 가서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삐그덕 여기다 가서 던지고 던지고 여기다 한번 삐그덕. 그리고 여기 한번 던지고. 지금 여기 있는 리모컨 없네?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삐삐삐 삐삐삐 여기서 한 번 더 삐삐삐 삐그덕. 으아, 다행이야. 으아, 32. 와, 야. 아, 진짜 이거 웨폰키 먹으니까 진짜 다행이야. Nice. 먹고 일단은 필요 없어. 열어주고 멜론 있네. 여기 안에 코드 있네. 아, 배터리가 있니까. 현관 해볼까? 오케이, 오케이. 현관 해보자. Nice, nice. Nice. 한번 죽이자. 한번 죽이고 드라이버 써주자. 한 번 더. 삐그덕, 삐그덕, 삐그덕. 한 번 더 삐그덕. 한 번 더 삐그덕. 한 번 더 삐그덕. 한 번 더 삐그덕. 으아! 써줘. 드라이버 써주고. 와, 진짜. 뭐야 저거. 배터리. 한번. 여기 safe key 있네. 그럼 거기 안에 체이 커터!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욕심 부리지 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욕심 부리지 마. 아씨. 아씨. 욕심 부리지 마.
삐그덕. 네. 한번 쓰고 필요 없어 이제. 배터리 하나 써주자. 배터리 써주고 한 번 더 안전하게. 아니야, 잠깐만. 멜론을 비켜봐. 여기다 멜론을 두고 한 번 더 안전하게 갈까? 아이씨, 한 번 더 안전하게 가자. 코드 어딘지 알아. 한 번 더. 오케이. 그 다음에 우물 손잡이를 먹어주자. 여기 안에 망치 있겠다. 아, 이거다. 와. 어? 됐어. 됐어. 어. 아, 벙커야? 아씨, 망치가. 일단 그러면 이거라도 마스터키인가 이거? 한번 죽이고 할까? 아니야. 마스터키, 마스터키. 가자. 떨고. 네. 어? 저기요? 와. 아. 아. 저기요. 게장아, 게장아! 정신 차려, 게장! 헛, 둘! 넷, 넷, 넷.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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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한 바퀴 돌자, 동네 한 바퀴. 한 바퀴 돌자, 동네 한 바퀴. 네! 가자. 다시, 다시. 가자. 여기 있지? 나이스. 그러면 코드 옮기는 게 개 힘들구나.
Nice. 아, 빨리 오시죠. 자, 30, 3, 30, 9, 28, 27, 26, 25, 24, 23, 22, 21, 20, 19, 18, 17, 16, 야! 14, 14, 12, 11, 10, 9, 8, 7, 6, 5, 5, 4, 4. 할머니 부활했고. 비켜, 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비켜. 30, 29, 28, 27, 26, 25, 14, 13, 22, 21, 20, 19, 8, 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4, 1, 0, 땡! 끝, 끝, 끝. 둘, 셋. Nice. 일로 와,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여기서 죽였었는데. 맞다, 맞다, 맞다. 어디지? 어, 아닌데. 어, shit. 좆됐다. 대기야, lag 걸리지 마. 대기야. 대기하지 마. 대기하라 하지 마. 대기야가 누군데? 대기야는 내 이름이야. 소리야. 내 이름 밝음. 자, 20, 30, 29, 28, 27, 26, 25, 24, 23, 22, 21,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0. 땡. 할머니 부활했고.
어딨어? 어딨어? Nice. 빨리 아무나 와. Headshot. Nice. 역시 나야. 난 너무 똑똑하. 좀 무서웠네. 대규야? Nice. Nice. 하고 이제 다시 올라가서 할머니 부활했을 듯? 지금 아직 아니네. 일단 이걸 paper를 바뀌네. 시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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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들어. 아, hard mode는 너무 시시해. 아하. 어서이, 어서이! 왜 안 와? Wow! 야, 버리면 안 돼! 대규야, 빨리 내가지고. 역시 난, oh, shit! 제발, 제발. 여기서 내 aim을, aim을. 제발, 제발, 제발 맞을 것 같다면 구독을, 안 맞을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 그냥 둘 다 하면 개이득. 하나, 둘, 셋. 아, 아자, 아자. 하나, 둘, 셋. Nice! 역시 나야. 야, 이게 나로, 이게 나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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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지롱, 이게 나지롱. 어, 예? 아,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실래요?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어, 다행이다. Nice. 어, 다행이다. 다행이야. 그래니가 너무 착하지 않아? 어리석구나. 어리석어, 어리석어, 어리석어. 두동강, 두동강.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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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근데 이게 어디지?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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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어리석구나. E R U R P.
Nice. 오케이, 책이 여기 있죠? 그러면 옮기면 되겠다, 지금 말고. 내 이름 말고. Nice. Ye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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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Come on, come on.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오라고. 어리석구나! 30, 29, 28, 27. 아우, 게임이 너무 쉬워. 이 세상에 그래니가 제일 쉬웠어요. 아우, 야. 아우, 야. 너무 쉬우면 어떡하니? 너는 뭐하는 거니? <laughs> 아, 너무 쉽네, 게임이. 야, 한 번 더 죽이고 가자. 혹시 모르니까. 씨, 얘 왜 이래? 진짜 왜 이럴까, 얘. 멀었어? 아! 아씨, 안 놀랐어. 씨, 역시 나야. 어딨어? 일로와, 팔 봐봐. 예? 좆됐. 야! 야! 아우, 오우, 예. Lonely now. 뭔 소리야. 지금 바로 right now. 한 번만 더 밟아. 한 번 더. 한 번 더 밟아. 어리석구나, 약한 자요. 넌 그 위로 떨어지든가. 초동가. Nice. 빨리 해. 아니고 했네. 한번 죽이고 가자, 그래도. 그래도 spider key 너무 좋은데? 아. 왜 소리가 왜 이래? 어리석구나, 약한 자요. 자, 그리고 지금 가면 안 돼. 문을 열어. 자, 갑시다. 드라이버 들고. 아니, 나 하고 있, 자, 그럼 바로 갑시다. 네, 빡쪽입니다. 안녕히 계세요.